그거 아세요? 남편이랑 좋아죽겠다가도 싫어지는 순간이 어느 때인지. 이 중에 뭐가 제일 제 꼭지를 돌게 했을까요? 1번 제가 하고 있는데
비키시.
왜?
2번 계속 이게 맞냐고 물을 때.
이걸로 하는 게 맞아? 밀가루?
밀가루잖아.
강력분하고 박력분 이런 거 구분해야 되냐, 중력분하고.
3번 바쁜데 일 시킬 때.
유튜브 좀.
오빠 그만해. 나 바쁘잖아.
4번 의견 낼 때.
지금 끓이면 안 될 것 같은데? 숙성이 안 돼서.
5번 재료 남길 거 아는데 더 넣을 때.
김치 좀 부족해 보이지 않아? 더 넣을까?
여기는 아까워.
김치는 다 있어.
6번 대답 장난식으로 할 때.
종이컵 갖다 놓지 마세요. 뜨거! 나.
집게?
응.
7번 답정 넣.
물이 좀 적어 보이지 않아?
얼만큼?
이걸로 한 컵?
8번 시비.
그치?
이렇게 안 해도 돼.
9번 입맛 다를 때.
만두 수제비 먹을래, 만두?
아니, 아니라니까.
10번 평소에 버리라는 건 안 버리고 쓰려고 냅둔 건 잘 버릴 때.
내 거 버려버렸어?
뭐?
장갑.
응.
왜?
그거 그렇게 뭐 아껴서 뭐 하려고 그래요?
손으로 뜯게?
11번 맨날 뭐하냐 할 때.
뭐 하세요?
이게 만두 모양으로 하는 거야.
아니, 그냥 찢으면 돼.
만두 모양.
그냥 모양 안 맞춰도 되고.
그럼 이 모양은 어때?